자, 29번 주문의 또 다른 형태인 29b 주문은 아니의 파피루스 33번째 장에 있습니다. 이 아니의 파피루스 같은 경우는 필기체 상형문자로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필기체 상형문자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개설한 강의를 보시면 필기체 상형문자를 연습하실 수가 있습니다. 아니의 파피루스 33번째 장은 이렇게 생겼고요. 바로 이 가운데 부분을 볼 겁니다. 자, 이 위에 보시면 삽화가 있죠? 심장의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걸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제일 앞에 뭐라고 써있냐면 홍옥수로 된 심장의 주문이라고 써있죠. 그리고 그 다음 문장을 보면 오시리스 아니가 이야기를 합니다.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나는 베누, 라의 영혼, 신들을 저승으로 인도하는 자, 그런 뜻이고요. 그리고 그 다음 문장을 보면 그들의 카가 원하는 대로 그들의 영혼이 땅으로 나온다, 그렇게 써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 문장입니다. 오시리스 아니의 영혼도 그의 카가 원하는 대로 나온다 라고 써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29번 주문의 또 다른 형태를 살펴봤고, 다음 시간에는 이집트 사자의 서 30번 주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